안녕하십니까, 강일홍입니다. 매일 오전 하루의 연예뉴스를 이슈 중심으로 정리하는 시간, 1월 27일 화요일 강일홍의 오늘 연예 시작하겠습니다. 강력한 팬덤을 몰고 다니는 주인공들, 팬들과 함께 콘서트 현장 열기로 한겨울에도 추위가 무색해질 만큼 뜨겁습니다. 이번 주말 부산에서 이찬원 콘서트가 펼쳐집니다. 또 3월 28일과 29일간 이틀은 대전 컨벤션 센터로 옮겨 투어 열기를 이어갑니다. 콘서트와 함께 이찬원의 새 방송 활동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을 오가며 특유의 안정감 있는 진행과 솔직한 입담으로 주말 안방극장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새해 들어서는 노래뿐 아니라 예능인 이찬원으로서도 그 존재감을 더욱 또렷하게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차분하면서도 센스 있는 멘트, 그리고 음악을 대하는 진정성이 방송을 통해 자연스럽게 전달되면서 세대 불문하고 호감을 얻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이찬원은 전국 투어 콘서트로는 현장에서 팬들과 직접 만나고 방송을 통해서는 대중과 꾸준히 소통하며 2026년 새해를 바쁘고도 의미 있게 채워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부산 콘서트를 시작으로 3월 말 대전 공연까지 이어질 전국 투어, 그리고 계속될 방송 활동 속에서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계속해서 기대해 보겠습니다. 방송은 화제가 된 프로그램일수록 논란이 생기면 후폭풍이 더 거셉니다. 최근 방송가를 뒤흔든 혼돈은 방송 셀럽으로 빠르게 자리 잡아가던 임성근 셰프를 둘러싼 논란이 불거지면서입니다. 예정됐던 방송 출연이 잇따라 취소되고 이미 촬영된 분량마저 대대적인 편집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일이 처음 있는 건 아니지만 한순간의 논란이 화면 속 존재감까지 지워버린 대표적인 사례가 됐습니다. 임성근 셰프는 과거 음주운전과 폭행 등 전과 이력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여론의 도마에 올랐습니다.
물론 시초는 본인의 셀프 고백이었습니다. 이후 하나씩 드러난 구체적인 사실관계와 해석을 두고는 다양한 보도가 이어졌고 그 여파는 곧바로 방송 편성에 반영됐습니다. 예정돼 있던 출연은 취소됐고 이미 촬영을 마친 프로그램들은 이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라는 현실적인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논란이 불거지면 향후 예정돼 있는 프로그램은 취소하면 그만입니다. 문제는 사전 제작 프로그램입니다. 세트, 스토리, 출연자 구성상 한 사람을 통째로 드러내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결국 방송사는 전면 삭제 대신 최소 노출이라는 결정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얼굴과 발언은 최대한 배제하고 불가피한 장면만 남기는 방식입니다. 결과적으로 시청자에게는 어색한 장면이 전달될 수밖에 없습니다. 26일 방송된 동상이몽2에서도 이런 선택이 확인됐습니다. 얼굴 등장은 아예 사라졌고 고기를 손질하거나 무를 깎는 손 장면만 화면에 남았습니다. 이름도 표정도 멘트도 없는 상태. 방송 셀럽으로 승승장구하던 시기의 이미지와 대비되면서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차라리 아예 안 나오는 게 낫지 않느냐는 반응까지 나왔습니다. 통편집보다 가위질된 일부 노출이 더 큰 굴욕으로 느껴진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임성근 사례는 개인 논란이 방송 제작 전반에 어떤 파장을 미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사전 제작의 한계, 편집의 윤리, 그리고 공적 이미지 관리의 중요성까지. 화면에서 지워진 것은 얼굴이었지만 업계에 남은 질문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논란의 진위와 별개로 방송은 늘 선택을 요구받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고스란히 화면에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유튜브는 연예인들의 근황을 가장 빠르고 진솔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연애, 결혼, 가족 이야기부터 방송 비하인드, 캐스팅 소식, 그리고 예전엔 쉽게 꺼내지 못했던 몸 이야기까지 이제는 연예인들이 직접 카메라 앞에서 자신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밝히는 자발적 공개여서 매우 솔직하고 자유롭습니다. 방송을 통해 제한적으로 소식을 들었던 것과 크게 대조를 이룹니다. 몸무게라는 민감한 주제를 웃음으로 꺼낸 주인공, 방송인 이영자의 솔직한 고백이 궁금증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영자 TV에 업로드된 최근 콘텐츠에는 이영자의 인생 삼겹살이라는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제작진과 신년회를 겸한 식사 자리, 고기 앞에서 이영자는 여전히 유쾌했습니다. 몸에 안 좋은 건 금방 늘어나. 요즘은 맥주 한 캔만 마셔도 주량이 늘었어. 웃으면서 말하지만 그 안에는 나이를 받아들이는 솔직함이 담겨 있었죠. 그러면서 이영자는 말합니다. 난 탄산수도 안 먹고 식생활은 좋은 편이야. 그래서 이 몸무게를 유지하는 거지. 그리고 자연스럽게 몸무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영자는 처음으로 자신의 현재 몸무게를 공개합니다. 85kg을 유지하고 있어. 이건 진짜 힘들어. 이것도 1kg 줄인 거야. 제작진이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이렇게 나가도 괜찮으시냐? 이영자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무슨 상관이냐? 이 짧은 한마디가 많은 걸 말해줍니다. 숨기지 않겠다는 태도, 숫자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자신감. 이영자는 자신의 몸무게를 고무줄 몸무게라고 표현합니다. 맛있다 싶어서 1, 2인분 더 먹으면 2kg은 금방 쪄. 그래서 옷장에는 60kg 초반부터 96kg 옷이 모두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언제 다시 찔지 모르니 못 버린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몸에 신체의 변화와 함께 살아온 시간의 기록처럼 들립니다. 이영자는 키 170cm, 그리고 이상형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외모보다 마음 편하게 해주는 사람, 난 눈빛을 봐. 몸무게를 공개한 게 화제가 된 이유는 숫자 때문이 아니라 그 숫자를 대하는 태도 때문일 겁니다. 85kg. 이영자에게 그 숫자는 관리의 결과이자 자신을 받아들이는 삶의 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숨기기보다 웃음으로 말하는 용기, 그 솔직함이 바로 지금 우리가 유튜브에서 이영자를 다시 좋아하게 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은 SNS 하나로 누구나 자신의 생각을 즉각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연예인도 예외는 아닙니다. 오히려 팬들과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전보다 훨씬 자유로운 의사표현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에는 언제나 책임이 뒤따릅니다. 최근 배우 아덴조의 SNS 댓글 하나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200억 원대 탈세 의혹에 휩싸인 차은우가 사과문을 올리자 아덴조가 공개적으로 늘 너를 지지한다는 응원의 댓글을 남긴 겁니다. 아덴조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케데헌에서 루미 역을 맡은 한국계 미국인 배우입니다. 그동안 여러 콘텐츠를 통해 차은우와 합을 맞추며 친분을 쌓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지난해 7월 차은우의 군 입대를 앞두고 SNS를 통해 내 동생이 군대에 간다, 넘치는 사랑을 보낸다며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시점이었습니다. 해당 사안은 개인적인 해프닝이 아니라 국세청의 세금 추징 통보가 언론을 통해 보도된 상황이었고 여론 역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이후 댓글창은 순식간에 들끓었습니다. 눈치가 없다. 상황을 알고 말한 거냐. 200억 대신 내줄 거냐. 이런 비판이 쏟아졌죠. 아덴조 개인의 의도와는 무관하게 대중은 이 발언을 경솔한 편들기로 받아들인 겁니다. 물론 지지 의사를 표현할 자유는 있습니다. 하지만 얼굴과 이름이 알려진 유명인이라면 특히 사회적 논란이 걸린 사안에서는 한 번쯤 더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SNS는 자유롭지만 유명인에게는 늘 확성기와 같습니다. 가벼운 응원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무책임한 발언으로 비칠 수 있고 본인이 의도하지 않은 유탄이 돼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자유가 빛을 발하려면 그만큼 신중함이 함께 따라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콘서트 얘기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가수 환희의 전국 투어 콘서트 To Be Continued. 창원에서 출발해 전국을 돌고 지난 주말 24일, 25일이죠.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마침내 서울 파이널 무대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관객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이구동성으로 내뱉는 말, 이 무대가 왜 전설로 남았는지 서울 공연이 끝난 지금에서야 알 것 같다.
이번 서울 공연은 단순 투어의 마지막이 아니었습니다. 환희라는 이름이 왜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가창력 킹으로 불리는지 완벽하게 증명한 무대였죠. 서울 공연 이틀째 마지막 무대는 무려 3시간에 가까운 러닝타임. 그 긴 시간 동안 환희는 R&B, 발라드, 소울, 트로트까지 장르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었습니다. 기교에 기대지 않고 MR에 숨지 않고 오로지 목소리 하나로 무대를 장악하는 방식. 고음은 여전히 단단했고 중저음은 더 깊어졌으며 한 소절 한 호흡마다 이 사람이 왜 현역인가를 증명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환희를 사실상 가창력 킹으로 인정한 이유가 이 무대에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서울 공연을 특별하게 만든 건 화려한 special guest였습니다. 24일에는 SES 바다가 등장해 환희와 세대를 초월한 보컬 시너지를 보여줬고, 25일에는 가수 린이 무대에 올라 My Destiny 시간을 거슬러를 열창하며 객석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양일간 관객을 가장 크게 울린 순간은 바로 플라이 투 더 스카이 브라이언의 등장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 서는 순간 이 공연은 콘서트를 넘어 시간과 추억을 공유하는 공간이 됐습니다. 환희의 음악 인생 그리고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현재가 한 무대 위에서 이어진 순간이었죠. 공연이 끝난 후 관객들의 반응은 하나였습니다. 이게 진짜 라이브다. 지금까지 본 환희 무대 중 최고였다. 서울 파이널은 기술이나 연출보다 보컬 하나로 승부하는 무대가 얼마나 강력할 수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공연의 제목처럼 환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To be continued. 가창력 킹 환희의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입니다. 새해 1월도 벌써 하순입니다. 이제 며칠 뒤면 2월입니다. 연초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계획한 일이 있다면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강일홍의 오늘 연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